너나 잘하세요.
자, 이슈를 친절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양미숙의 친절한 미숙씨, 부산참여연대 양미숙 사무처장 스튜디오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 세계적 미술관 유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예.
뭐 퐁피두 부산 분관 정말 얘기가 많이 됐거든요.
네.
예.
예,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좀 풀어주시죠.
예, 예. 예, 말씀하신 대로 프랑스 파리의 뭐 삼 대 미술관 중에 하나입니다.
예.
어, 퐁피두 센터의 정확한 명칭은 국립 조르주 퐁피두 예술문화센터입니다.
음.
그 파리가 사실 근대 이후 예술도시로 확고하게 좀 올라섰잖아요.
예, 예.
네네.
어, 그런데 런던이나 뉴욕 등이 이제 새롭게 부상하면서 어, 위기감을 느꼈던 프랑스 대통령 조르주 퐁피두가 파리를 최고 예술도시로 만들기 위해 문화센터를 어, 설립할 계획을 가지게 됩니다.
음.
네네.
어, 근데 이제 이 당시에 철골 구조를 그대로 드러난 외관, 그다음에 배선, 냉난방 배관 등의 시설문이 밖으로 다 드러나서 흉물스럽다는 비판도 받았고요.
음.
예, 예.
근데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들을 밖으로 내보내 내부를 확대해, 내부를 최대한 활용하는 발상, 어, 그리고 전시장으로서의 기능과 실용성, 독창적인 디자인 측면에서 어, 이후에 높이 평가받으면서 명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음. 음.
어, 내부적인 것을 보면 공공도서관, 피카소, 마티스, 어, 칸딘스키 등 이십 세기 거장들이 중요한 미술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국립현대미술관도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영화관, 강연장, 서점, 레스토랑, 카페 등이 있는 복합적인 문-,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음.
파리에서는.
예, 예.
근데 파리에서는 이렇게 되게 혁신적인데 지금 우리 한국 그리고 특히 부산에 들어오는 이 퐁피두 센터는 혁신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유치 과정은.
음, 어쨌든 뭐 말씀하신 대로 뭐 피카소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런 유명
네네.
예, 맞습니다.
화가들 아닙니까?
예.
예술 작품들 볼 수 있고 또 공공도서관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된 센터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런 게 들어오면 부산 시민들이 좀 더 다양한 예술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더 생기는 거기도 하고 또 관광객 유치 이런 긍정적인 효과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네. 어, 부산에서 접하지 못하는 다양한 예술 미술 작품을 접하는 것을 반대하거나 거부할 시민은 없다고 봅니다.
예, 예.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할 여러 가지 효과들도 어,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부산시의 재정이 투입되는 만큼 기획전을 할지 미술관을 유치할지 지역 미술계와 소통하고 시민과의 공감대 형성이 좀 우선했어야 하는데 어, 그렇지 못한 측면이 있고요.
네네.
또한 부산시의 재정이 투입되는 곳은 공적인 곳으로 공공미술로 역할과 기능을 해야 됩니다. 이 퐁피두 센터가 그런 역할을 할지가 좀 이제 의문을 가져봐야 되죠.
음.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 부산에는 부산시립미술관과 부산현대미술관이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공공미술 그리고 공공미술관이라면 어, 인기 있고 어, 돈이 될 것 같은 이런 것만 추구해서는 안 되고요. 지역의 미술계 화가들에 대한 지원, 지역 차원에서 새로운 시도에 대한 지원 등 특정 분야에 치우치지 않게 역할을 해야 하는 것이 공공미술이고 공공미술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네.
어, 특히 이런 미술관을 유치함으로써 부산시의 관심과 지원이 이 부분에 좀 쏠릴 수 있죠. 그러니까 예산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정책이나 사업들이
음.
음.
어, 그렇게 되면 지역 미술계는 상대적으로 사, 소외감도 느끼게 되고요. 지원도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 센터의 건축비, 운영비, 센터에 줘야 하는 로열티 등 막대한 재정이 필요합니다. 한정된 공공자원으로 어느 분야에 어, 특정 분야에만 지원할 경우 부산시나 부산시장이 어, 일방적으로 어, 결정해야 되는 사안은 아니라는 거죠. 이런
네네.
예예.
식의 결정은 편파적이거나 특혜 아니냐는 어, 이런 비판을 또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laughs> 일단 좀 혹평을 해주시네요.
음.
왜냐면 아니 뭐 만들어지도 않았는데 지금 뭐 만들기 전에 뭐 부산에 시립미술관이나 뭐 현대미술관 있고 공공예술 여기도 제대로 못 하는데 그리고 나중에 이거 만들어지면 거기에 예산 다 투입되면 나머지 예술들은 어떻게 하느냐, 예술 분야들은 이런
음. 음.
예, 네, 그렇게 비, 뭐 너무 비판만 하는 거에 대한 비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얘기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근데 한 번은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시민사회와 언론에서 제기하는 문제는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 겁니까?
예, 뭐 저희가 한 세 차례 보도자료를 냈거든요. 근데
예.
네네.
그때는 뭐 이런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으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근데 저는 용어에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용어의 문제.
예, 예. 세계적 미술관으로 지목된 것은 어, 말씀하신 그죠 퐁피두 센터거든요.
음.
음.
그 세계적 미술관을 유치한다면 시민들에게 철저하게 비공개로 추진하고 있고 각종 그, 그에 따른 각종 의혹들이 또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조, 좋은 의미로서의 세계적이라는 말을 붙이는 게 맞는가 하는 의문이 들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 한국 문화의 위상, 그리고 부산 지역에서도 훌륭한 미술가들, 그리고 부산 지역에서 두 개의 공공미술관, 각종 아트페어 등으로 많은 예술 작품을 접할 기회가 있습니다. 그럼 미술관을 유치한다 하더라도 굳이 세계적이라는 용어를 붙여서 부산 문화와 미술계를 무시할 수 있는 이런 측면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세계적이라는 권위에 편승해서 저같이 유치를 반대하는 사람이
음.
음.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리고 좋은 것을 하려는데 비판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비판을 막을 논리로도 사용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굳이 세계적인 말을 써야 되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 퐁피두 센터를 유치하겠다는 결정, 그리고 유치를 위한 과정, 이 부산시와 부산시장의 일방적인 결정이었다는 겁니다. 그
예.
네네.
일방적인 결정일 뿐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이 비공개로 진행된 것입니다.
음.
음.
지난 유월 이십팔일 세계적 미술관 분관 유치를 업무 협약 동의안이 시의회에 제출되었거든요.
네.
예예.
그런데 이 동의안에 지금도 시의회에 올라가 있습니다. 어, 내용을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협약명 부산광역시 슬래시 땡땡땡땡땡 양해각서.
음.
어.
협약기관은 부산광역시 땡땡땡땡땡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칠월 이십일 해당 상임위에서는 동의안에 대한 심의도 비공개로 진행했고,
그러니까 동그라미 다섯 개로 돼 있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
네.
아.
그게 퐁피두 센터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가려놓은 거예요.
원안 또 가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디에 얼마를 들여 협약을 맺는지 밝히지 않은 채 오 년간 적어도
예.
음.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의 부산 시민 세금이 들어가야 한다는데 이게 비공개로 됐다는 거고요.
음.
음.
시민들을 문화적으로 열등한 존재로 인식하지 않는다면 혹은 엘리트 의식에 빠져 있지 않다면 부산시와 부산시장, 부산시의회가 문화적인 저는 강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예예.
네네.
행정을, 어, 문화를 행정의 도구로 악용하는 어, 상당히 저는 반문화적인 어, 그런 행정행위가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음 사실 뭐 이게 뭐 국가 기밀 이런 것도 아닌데 예 이렇게 비공개로 하는 게 이례적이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외교적 결례나 이런 것도 아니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요.
음.
예, 그래서 이런 게 이례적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퐁피두 센터가 요청했다고 하거든요.
예예.
음.
근데 퐁피두 센터 협약을 할 것이라고 언론에 벌써 다 보도가 돼서 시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 알고 있는 사항을 비밀로 한다는 게 약간 시민을 무시하는 게 아닌가.
아, 그래요?
음.
퐁피두 센터에서 이거를 요청했다고요?
네, 그렇게 저는 이제 기자님의 그 씨이오에서 이제, 이제 취재를 했을 때
예.
예예.
그렇게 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뭐 땡땡땡땡땡 그게 퐁피두 센터냐라고
예.
음.
예, 또 달라질 수 있을 줄.
<laughs> 막 혹시라도 그러, 그러진 않겠지만 그걸 왜 요구했지?
근데 저는 이렇게 요구를 만약에 이 퐁피두 센터가 이게 요구한 게 맞다면 협약 과정에서 좀 평등하게 상호 평, 평등하게 체결될 수 있을지 협약이, 그리고 부산시에 유리하게 부산 시민을 위한 협약이 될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예, 좀 예. 음.
음.
그다음에 이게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서울 육삼 빌딩에 이 분관이 또 유치가 됩니다.
예예.
예, 예.
예, 원래 인천, 부산 이렇게 서울 이렇게 유치하다가 결국은 이제 지금 이제 서울로 간 거죠.
음.
음.
근데 이렇게 두 번째로 오 년 지나서 했을 때 뭐 신선하거나 새롭거나 물론 작품들이 많아서 뭐 여러 군데 세계적으로 여러 군데도 또 하고 있거든요. 퐁피두 센터가.
예예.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라는 이 좁은 어, 국가에서 그렇게 어, 두 군데 설치하는 게 맞을지는 어, 또 한번 시민들이 생각해 볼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비판을 좀 비판해 본다면 뭐 세계적이라는 용어 뭐 쓸 수 있죠.
음.
예.
네네.
그리고 어 그게 뭐 틀린 말도 아닌 것 같기도 해요. 퐁피두 센터 워낙 유명하니까.
네네.
음.
네네.
그런데 이거를 어 부산시의회에 동의를 요청하는데 부산광역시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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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섯 개 요 양해각서로 협약기관을 명칭을 피했다는 게 일단 좀 갸우뚱해지고 그리고 서울 분관이 오 년 후에 들어서는 건 잘 뉴스에 안 나와요.
네. 아, 들었습니다. 그 하나, 하나 재단에서 그
예. 이십오 년에 예, 예.
예.
아쿠아리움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다
아.
그게 없어지고, 예, 퐁피두 센터가 들어옵니다.
넣는다고 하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아.
예, 그래서 이건 뭐 전문가들도 그렇고 미술계에서도 이렇게 이제 오 년을 연속해서 할 필요 있나 하는 그런 의문들이
음.
음, 일단은 그렇고 또 다른 문제 뭡니까?
있습니다. 예. 예. 예, 가장 중요한 게 재정입니다.
음.
어, 특정 분야에 막대한 재정이 쓰이는 게 맞는지, 어, 그래서 어, 이거는 시민의 입장, 이해관계 당사자의 입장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퐁피두 센터 유치에 따른 로열티가 적어도 일 년에 백억 원이라고 합니다.
네네.
예예.
그리고 오 년이면 오백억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건축비도 사실 비공개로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공개가 됐어요.
음.
천백억. 근데 원래 북항에 유치하려고 했거든요.
아.
부산은.
음.
그땐 천오백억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건축비나 로열티 외에도 운영비가 또 한 백억 정도, 작게 잡아도 백억 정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예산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어, 공개하고 소통하고 좀 공론화하고 논의해야 되는데 또 미술계 입장도 반영해야죠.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게 아닙니까?
예.
네네.
그리고 부산 시민이 즐기고 싶은 문화예술 분야가 무엇인지, 미술 분야 중 어떤 분야를 즐기고 싶은지 부산 시민이 결정해야 되는데 부산시의 경우를 보면 오페라하우스, 국립국제아트센터, 예이어 퐁피두 센터 유치 과정에서 수, 시민과의 소통, 어, 공감계는, 공감대는 형성하지 못했고요.
음.
음.
그리고 오페라하우스, 국제아트센터, 퐁피두 센터 같은 대규모 공연장 전시관을 운영하기 위해서 부산시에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예, 예.
지금 부산시가 뭐 개별 예술가들이나 개별 아니면 예술 분야에 이렇게 많은 예산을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예.
근데
음.
음.
지금도 지원하고 있지 않은데 이런 것들이 생기면 더 줄어들 것이죠. 그러니까 부산 지역의 미술 분야뿐만 아니라 다른 문화예술 분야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건립비 천백억이고 매년 운영비 이걸로 백억씩 계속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뭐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에서 대기업에서 지원을 한다 치더라도 부산은 자부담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서울시 입장에서 낸 돈 빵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니깐요.
그냥 기업에서 하니까.
민간에서는 맞아요.
음.
<laughs>
민간에서는 특정 분야
예.
예.
자기들이 원하는 분야 해도 돼요. 근데 공공은 또
음.
그러니까 중단 없이 이게 계속 가능할지가 참 어 궁금한데 이에 대해서 또 부산 지역 미술계는 어떤 입장입니까?
다르다는 겁니다. 예, 제가 한 세 분 정도하고 사실은 어제 통화를 했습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너무 비판 일색이지 않냐 해서 또
예예. 음.
음.
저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미술계가 어떤 입장인지 제가 궁금하기도 했고 해서 어, 문화지, 아, 부산 지역 미술계가 활성화될 수 있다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예. 음.
네네.
근데 어, 좀 한 두 분 이상은 좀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예, 어떤 점이요?
공공미술관이 두 개가 있고 여기에 많은 예산이 들어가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음.
현대미, 제가 시립미술관은 못 알아봤는데 어, 현대미술관도 백억 이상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운영비가요.
네.
어, 그리고 그런데 여기다 또다시 대규모 미술관이 들어온다면 어, 그 예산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원과 집중이 이 대규모 미술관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미술계가 부산 지역 미술계가 상대적으로 소외가 소외가 될 측면이 있고 또 공공미술로서의 부산시 역할이 특정 분야에 치우쳐 부산시의 다양성과 공공성을 잃을 수 있다는 평이 있었고요.
음.
또 일각에서는 미술계와 제대로 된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되고 있을 뿐 아니라 부산 지역 미술관 운영도 매우 선진적인데 세계적 미술관을 유치한다고 하는 것은 부산 미술계를 무시하는 행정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음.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진 과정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어, 유치되어 운영할 경우에 부산시 또는 퐁피두 센터가 독단적으로 운영한다면 지, 어, 지역 미술계와 소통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는 어렵지 않느냐, 어, 이런 우려들을 좀 말씀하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요즘 부산시가 그 갑자기 뭐 인구도 줄어들고 뭐 여러 가지 평가가 인구 소멸 지역 나오면서 해외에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네. 네.
그러면서 부산이 얼마나 좋은 도시라고 몇 위, 몇 위, 몇 위 막 발표했거든요.
네.
그렇게 좋은 도시라면 대기업에서 퐁피두 센터를 가져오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우리가 그걸 해주니 마느니 이런 논의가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음.
맞습니다.
부산시가 선뜻 나서서 본인의 돈으로, 그러니까 우리의 세금으로 퐁피두 센터를 만든다?
음.
근데 지금 상황이 녹록지가 않아요. 오페라하우스도 열어야 되고 국제아트센터도 열어야 되고 거기 시비 엄청 들어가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기존에 이제 지원하던 분들도 계속 지원을 해야 되고 그 예산에 대한 그 업무 협약 차원이니까 뭐 지금은 구체적인 뭐 예산안들이 나오지도 않았겠지만
음.
네.
구체적으로 좀 계산기를 두드려 보고 이제 들어가는 건지가 굉장히 좀 의심스럽긴 하네요.
네, 이거를 하기 위해, 예, 이걸 하기 위해서 기본 용역을 했거든요.
음.
예.
그것도 비공개입니다. 예.
아, 모든 게 다 비공개네. 예.
예, 저 이기대에 짓는단 말이에요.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또 여기에 대한 우려는 없을까요?
어, 그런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기대는 빼어난 경관을 가진 곳이지만
네.
음.
어, 군사작전 지역으로 묶여 오랜 세월 동안 부산 시민 출입이 좀 되지 않았었거든요.
예.
근데 천구백구십칠 년에 정부의 해안선 군 주둔 지역 개방 정책에 따라서 시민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음.
그리고 이천오 년 해안 상청, 산책로가 조성되는 등 해변을 낀 수변공원으로 부산 시민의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러던 중에 어, 한 몇 년, 불과 몇 년 전에 공원 일몰제가 이제 시행되면서 이제 더 이상 이 공원으로 쓰이던 게 이제 그 기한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사유지이기 때문에 이제 공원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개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 부산시가 사유지를 삼백오십억 정도로 사들이기도 했습니다. 일부 땅을.
음.
그 어느 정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이제 시민들은 사실 평가했죠. 하지만 부산시가 사들인 땅을 급하게 살 이유가 있었는지에 대한 문제 제기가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어, 산지 지역이었기 때문에 또 이기대가 수변공원이 아니라 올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음.
근린공원으로 바뀌면서 조경, 휴양 목적 등에 따른 제한적인 시설만 설치할 수 있는 수변공원이 아니라 생활권 거주자, 생활권 거주자 그리고 보건 휴양 및 정서 향상 기여에 활용될 수 있는 측면에서 개발이 어, 완전히 불식된 건 아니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음.
퐁피두 센터와 같은 대규모 시설을 들어오면 시설이 들어오게 되면 이를 위한 각종 도로와 시설 등으로 개발이 이어질 수 있고 퐁피두 센터와 관련해 들어가는 재정을 확충하기 위해 또 다른 개발이 일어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과연 이기대가 지금과 같은 환경 생태로 보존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음.
구덕운동장 사례에서 보면 전용 축구장 짓는데 천백억이 든다고 하거든요.
네네.
예.
근데 그 사업부지 연면적이 육십칠 퍼센트의 아파트 그리고 사천억 이상의 아파트를 지으면서 천, 어, 축구 전용 경기장을 마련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기대의 퐁피두 센터도 예, 그렇지 않을까 하는 좀 우려가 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뭐나 뭔가 <laughs> 의구심, 예.
예, 예, 예.
또 아파트 지으면서 또 민간에게 받는 거 아니냐라는 각종 상업시설, 뭐, 예, 우려, 점, 의구심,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음. 예, 뭐 아파트까지는 안 짓겠지만 각종 상업시설로 예, 예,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부산참여연대 양미숙 사무처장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무척이나 무덥겠습니다. 소나기 온다는 예보도 있었는데 언제 비 올지 모르니까 우산 꼭 챙기시고 예. 자갈치.